안녕하세요, 영끌남입니다. 저는 경기도 고양시 의정부 충청북도에 아파트를 총 3채 영끌에 샀습니다. 현재 제 빚은 주택담보대출, 마이너스 통장, 기타 대출로 약 8억 원 정도의 빚이 있습니다. 이 채널은 재테크 및 부업으로 빚을 조금씩 갚아나가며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채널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영끌남입니다. 현재 제 대출 잔액은 73만 7천원을 상환하여 현재 5억 6,140만원으로 줄었습니다. 이렇게 갚아나가도 원체 대출 금액이 크다 보니 이자는 변하는 것 같지 않지만 꾸준히 갚아나가 봅니다. 9월에는 매직 스플릿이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주식으로 13만 8천원을 벌었습니다. 박성철님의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전략을 프로그램으로 자동화하여 별다른 시간 소비 없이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종목 선정이 제일 중요한데 박성철님 유튜브를 보며 보수적으로 종목을 선정해 나간다면 꾸준히 수익은 창출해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강추드립니다. 물론 프로그램 사용료 또한 무료입니다. 무한매수법과 엔화 투자는 9월 손익이 마이너스입니다. 특히 엔화 투자는 분할 매수 원칙을 지키지 않아서 손실이 큰 상황인데요. 앞으로 더욱 보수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좋은 경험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외에도 쇼핑몰로 조그마한 수익이 발생하면 간간히 조금씩 갚아나가는 중입니다. 정말로 오랜만에 영상을 올립니다. 작년에 시술한 부위가 별다른 차도가 없어서 올해 재수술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 하는 수술이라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괜찮겠지라고는 무지하게 아팠습니다. 다시 한번 건강의 중요성을 깨닫게 해준 시술이었습니다. 현재 몸무게도 90kg에 육박하는 상황인지라 특단의 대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저의 나약해 빠진 정신 상태로는 홈트레이닝으로 살을 뺄 수 없다고 판단하여 크로스핏을 등록하여 운동을 할 예정입니다. 아무리 해도 집에 들어가면 소파에 눕고 잠자기 바빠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현재 제 나이 44살, 앞으로 100세 시대에 걸맞게 건강한 육체를 만들어 즐거운 인생을 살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앞으로는 외모에도 좀 신경을 써보려고 합니다. 너무 배불뚝이 못난이 아저씨가 된 것 같아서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 꽃중년 내기 유튜브 찍으면 많이 볼까? 이런 어이없는 생각도 해봅니다. 내년에 몸도 만들고 수영도 배우고 해외여행도 좀 다니며 flex를 해볼까 합니다. 빚 갚아야지 무슨 flex냐 할 수 있지만 20년 분양권 투자 시작 후 제 삶이 너무 피폐해져서 점점 번아웃이 오면서 삶이 너무 무료해지고 무기력해지고 있습니다. 이걸 타개하기 위해서라도 인생을 재밌게 살고 여러 가지 도전을 하려고 합니다. 주원규님 유튜브 관련 수업도 들으면서 열심히 채널을 키워서 주원규님과 계약을 맺고 영상을 만드는 크리에이터도 되고 싶은데, 일단 10월에 미션을 다 완료할 경우 새로운 반을 만들어준다고 하는데 승급반에 들어가는 목표로 영상을 열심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이 영끌남 유튜브 외에도 또 다른 영상도 만들어서 다른 채널을 만들어서 영상도 올려볼 예정입니다. 앞으로 자주 영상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